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어, 오늘도 굉장히 이 더운 날씨가 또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마음의 건강관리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공부의 주제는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방법입니다. 자, 어려움이 나에게 왔다라는 것은 그 원인 제공자, 어려움을 나에게 준 원인 제공자는 나다라는 얘기를 참으로 많이 했습니다. 어떠한 결과, 어떤 사건의 결과가 지금 내가 어, 맞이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 결과를 맞이하고 있다라는 것은, 자, 그것은 내가 최초의 그 결과를 만들어낸 원인 제공자이기 때문에, 자, 그 결과가 내 앞에 도착했다라는 것은 이전에 제가 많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왜 어려움을 만나는지 그것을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한번 얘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간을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육체적인 어떤 모습에서도 그 사람을 표현하지만은 어, 우리는 이 정신적인 어떤 에너지, 빛의 존재이기 때문에 그 빛의 어떤 밝기를 통해서도 어, 이 인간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 만나는 어, 그런 분들을 우리가 표현을 할 때도 어, 잘생겼다, 미인이다, 자, 이런 얘기도 하기도 하지만 또 많은 분들이 어, 정말 저분은 밝다, 저분은 참 맑다, 자, 이런 표현도 하고, 또 반대적으로 저분은 참 어둡다, 탁하다, 참 무겁다, 이렇게 얘기들, 얘기를 어, 또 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는 그 기준은 바로 에너지적인 기준점을 가지고 우리 인간을 어, 표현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것처럼 우리에게 어려움이 왔다라는 것은 우리의 이 빛의 밝기가 밝기가 어두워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얘기를 하면 우리에게 행운이 들어왔다, 우리에게 좋은 일이 왔다. 자, 이런 뜻은 나의 빛의 밝기가 굉장히 밝아졌다라는 하나의 또 어, 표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어려워지느냐라는 것은 하나의 그 빛의 밝기가 굉장히 서, 어, 서서히 어두워진 결과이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직접 어렵다라는 자, 그런 어떤 표현으로 어, 지금 얘기를 하는 상태입니다. 자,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이 화이트보드에 하나의 그 빛의 밝기에 따라서 어떻게 어려워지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자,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라는 자, 일 층, 이 층, 삼 층이라는 그 층수로 한번 어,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층의 어떤 계급에 있고, 중층에 내가 예를 들면 계급에 있고, 하층이라는 어떤 그 계급에 있습니다. 우리의 그 생활하는 그 계급으로 만약에 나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자, 내가 삼 층에 이렇게 삼 층이라는 하나의 이 상류의 계급에 내가 어, 머무르고 있을 때는, 자, 모든 것이 어, 충만하고 굉장히 만족스럽고 미래를 바라보는 나의 느낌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인연들이 이 어떤 그 상태를 보더라도 굉장히 나와 비슷한 레벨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급은 상급끼리, 중급은 중급끼리, 하급은 하급끼리, 자, 이런 어떤 나의 에너지의 기운의 급에 따라서 모든 인연들도 만난다라고 볼 때, 자, 만약에 내가 삼 층에 이렇게 삼 층이라는 이 상류의 단계에 있을 때는, 자, 한번 이 빛의 발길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이 레벨에, 상류의 레벨에 있을 때는, 자, 여기서, 자, 이거, 이것은 빛이 이제 어, 나의 지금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바운더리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삼 층에 딱 있을 때, 상류에 있을 때는 세상을 바, 바라보는 이 바운더리가 굉장히 넓고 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이 충만하고 굉장히 긍정적이고 뭔가 미래지향적이고 굉장히 도전적이고, 그리고 내가 어, 만나게 되는 많은 어떤 인연들이 이 바운더리 속에 있는 같은 레벨에 같은 생각과 같은 어떤 행동을 하는, 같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 자, 그런 어떤 사람들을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류, 상층의 레벨에 살 때는 굉장히 어떤 좋은 조건에서 내가 살기 때문에 이때는 내가 어렵다, 힘들다라는 얘기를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어떤 바운더리 속에서 내, 내가 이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어떠한 계기로 어떠한 씨앗을, 부정적인 씨앗을 내가 조금씩 조금씩 뿌리다 보면, 자, 이 씨앗이 커지고 커져서 어느 날 어, 하나의 어떤 사건으로 또 나의 이 단계를 하락시키는, 자, 그런 어떤 하나의 또 사건이 벌어집니다. 우리 인생에. 자, 이럴 때 이제 상류의 이 삼 단계에서 이제 중류로 이렇게 떨어져 버립니다. 자, 우리가 이 우리 인생의 그 레벨이 추락을 할 때 절대로 갑자기 일 단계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항상 단계별로 이렇게 하나의 어떤 그 신호를 보내주면서 그 추락을 하기도 하고 또 추락에서 상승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삼 단계에 있던 상류의 어떤 삶에서 이제 이 이류인 중류로 중간에 이제 삶으로 떨어질 때, 자, 이때는 상류보다 훨씬 더 이 바운더리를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이 단계에 있으면 삼 단계에서 내가 세상을 보던 이 폭의 바운더리의 크기가 삼 단계에서는 훨씬 더 좁아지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내가 일, 아, 삼 단계에서 보지 못한, 자, 뭔가 걱정이 생기고 사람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또는 어떤, 어, 내가 잘못된 습관이, 어, 나타나기 시작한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일, 이 삼 단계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내가 살아가는 세상의 이 어떤 폭이라든지, 어, 내가 바라보는 세상에 대한 그 관념이라든지, 자, 이런 것이 훨씬 더 부정적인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내가, 어, 내가 잘못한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세상을 탓하거나 어, 남을 탓하거나, 자, 이런 어떤 부정적인 모습에서 계속적으로 머물러 있게 되다 보면은 다시 또 여기서 이 단계에서 또 일 단계 하류로 이제 또 떨어지게 됩니다. 자, 하류로 떨어지게 되면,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에너지 룩스, 에너지 밝기가 어, 밝기라는 것이 어떻게 우리 인생을 어렵게 만드는지를 보여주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삼 단계에서 추락했고 이 단계로 이제 떨어졌고 이 단계에서도 내가 어떠한 변화를 일으켜내지 못한다면, 자, 이제 일 단계로 또 하급으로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자, 룩스는 굉장히 이제 밝기는 어, 밝기라는 것은 에너지의 밝기는 더욱더 어두워지게 되는 거죠. 자, 이때는 정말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 이때 왜 이렇게 어렵다, 앞이 보이지 않는다, 캄캄하다, 세상 탓을 하게 되고 남 탓을 더욱더 강하게 되는 원리는, 자, 이 떨어진 단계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이 바운더리를 보십시오. 이것은 굉장히 좁고 어두운 단계입니다. 내가 바라보는 세상은 요것밖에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라는 얘기, 조금 더 넘어서서 죽을 것 같아, 깝깝하다, 앞이 보이지 않는다. 자, 이 말이 그만큼 현재 나의 이 단계가 낮아졌기 때문에 이 다, 낮아진 단계에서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이 빛의 룩스는 어두워졌기 때문에 볼 수 있는 바운더리는 이 좁은 이제 바운더리 밖에 내가 제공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어렵다 어렵다 하는 얘기를 계속적으로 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면 이렇게 떨어졌다면 어, 어떻게 하면 다시 어, 이전에 이 삼 단계 상류까지 올라갈 수 있는가라는 거죠. 자, 그것은 바로 일 단계에서 바로 삼 단계로 또 가지 못하니까 이제 서서히 이 단계까지 올리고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또 삼 단계로 서서히 올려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내가 어려워졌다라면 바로 여기서 바로 어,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방법.
내가 어떤 말을 지금 자주 하고 있는지 들여다보기, 내가 어떤 부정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가 들여다보기, 그리고 내가 어떤 습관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가, 어떤 부정적인 습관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가 들여다보기, 그리고 내가 어떤 방법으로 대인관계를 지금 하고 있는가를 들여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행동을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지, 어떤 부정적인 어, 그런 어떤 행동으로 인간관계를 내가 하고 있는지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이것을 내가 고쳐나가고 수정할 때, 자, 이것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다시 또 두 번째 단계로 중류로, 어, 중류의 그 단계로 어, 올려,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하나의 또 기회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려움이 온다라는 것은 어, 우리가 어떤 사건적인 측면에서도 어, 인간의 삶에서 많이 바라보기도 하지만 에너지적인 정신적인 영역에서 이 어려움은 어떻게 우리에게 도달하는지에 대해서 자, 이 룩스 단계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나의 단계는 나의 이 살아가는 우리가 이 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급의 단계가 갈수록 하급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자, 그런데 내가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뭔가 진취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타인을 위한 어떤 배려심을 갖는다든지 사회를 위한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계속적으로 나의 에너지를 외부로 확장을 해 나갈 때 나는 이제 룩스가 발, 룩스 빛의 밝기가 밝아지기 때문에 나는 일 단계 이 하루에서 이제 중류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어떤 인연을 만난다든지 그런 기회가 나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도 또 내가 더욱더 그런 어떤 밝은 방향을 계속적으로 내가 어, 습관적으로 계속적으로 그런 어떤 생각이나 행동, 여러 가지 대인관계를 계속적으로 이루어내다 보면은 또 여기서 어, 인연이 와서 나를 삼 단계로 올려주는, 자, 이런 역할을 다시 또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어려움이라는 이 바닥에서 떨어졌을 때 어떻게 다시 이 올라갈 수 있는가라는 것을 어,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 우리가 생각하는 이 생각들, 그리고 우리가 어, 지속적으로 하는 행동들, 그리고 우리가 어, 눈만 뜨면 만나는 인연관계들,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운이 좋은 방향으로 가는 계기를, 만, 계기를 만들기도 하고, 또는 나쁜 방향, 자, 나의 인생을 추락시키는 이런 방향으로 끌어내리는, 자, 이런 어떤 원인 제공을 하는 그런 어떤 어, 원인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려움이 왔다라는 것은 어, 에너지적인 그 룩스, 빛의 밝기로 보게 되면 나는 굉장히 어두워졌다. 나는 지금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이 바운더리는 굉장히 좁다라는 하나의 표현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어려움이 오는 그 원인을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공부를 해봤고, 어떻게 하면 또 벗어날 수 있는지, 자, 그 얘기를 해봤습니다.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운을 바꾸는 비밀이 들어 있습니다. 무엇을 자주 말하고, 무엇을 자주 생각하고, 무엇을 행동하고, 어떤 관계를 우리는 자주 인간관계를 유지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이 어려움은 올 것이고, 그 어려움에서 또 벗어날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는 어, 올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에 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